안녕. 오늘 퇴근해서 보니까 집 앞에 이게 와 있었어요. 이게 뭘까? 한번 풀어볼게요. 어, 어, 마이크 건드렸어. 미안해, 마이크야. 어, 나의 낡은 가위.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, 오, 잘 안 잘려. 굉장히 박싱을 희한하게 했네. 오, 잘랐습니다. 뭔지 궁금하시죠? 저는 당연히 이게 뭔지 알고 있죠. 아우, 어우, 힘들어. 으. 사람은 도구를 사용할 줄 알아야 돼요. 으. 어우, 너무, 너무 과보 포장이 아닌가 싶어요. <laughs> 약간 택배가 온실 속 화초처럼 큰 것 같네요. 아, 좀 피곤해서 눈에, 눈이 썩은 동태 눈깔 같아. 초점이 막 흐리멍텅하고 막 눈에 생기가 없어. 아닌가? 아무튼 일단 여기, 여기가 보면은 중국어가 써있어. 음, 이게 아마 중국에서 온 걸 거예요. 아, 나 시킬 때 잘 못 봤는데 원산지가 어딘지. 근데 해외였어, 해외. 왜냐면 내가 개인 통관 번호를 쓴 게 기억이 나거든요. 자, 이제 누드. 이 아이가 누드가 되었습니다. 소리가 안, 안 나죠? 아니, 내가 생각하는 그게 아닌가? 소리가 왜 안, 안 날 수가 없는데 이건? 아무튼 계속 누드, 여 누드를 더 누드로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음. ASMR. ASMR. 어, 이거 진짜 ASMR 해도 될 것 같은데? 뽀드득 뽀드득. 요즘 막 이런 걸로 하잖아요. 잘 안 돼요. 여러분, 잘 안 까져요.
어, 됐다. 와. 아, 이거 그거다. 아, 저는 사실 제가 텀블러를 하나, 해외에서 텀블러를 하나 시켰거든요. 사실 그거 온 줄 알았는데 어쩐지 흔들어도 텀블러 소리가 안 난다 했어. 이거 대박이다. 이거 제 친구가 얼마 전에 제가 생일이었는데 얘가 내 생일을 잊고 있길래 그냥 농담 삼아서 이거 링크 보내고 이거 사달라고 했거든요. 근데 친구가 대뜸 저 제 주소를 물어보길래 어, 정말 사줄 거야? 하고 제 주소를 줬어요. 근데 얘가 원래 이렇게 사주는 애가 아니어가지고, 아, 그 사주긴 사주겠다. 아니, 아무튼 원래 이렇게, 아무튼 의외네. 고마워, 잘 쓸게. 근데 이게 뭐냐면은 <laughs> 이거 그 배틀그라운드 그거예요. 그 뭐냐, 구급상자 구상. 아, 나 진짜 요즘에 출근하고 퇴근하느냐고 너무너무 힘들었는데 이거 먹고 피 채워서 열심히 해볼게요. 내일은 진짜 좋은 마음으로 출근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고맙다, 고맙다, 친구야. 진짜 완전 감동이야. 진짜 감동이야. 근데 이게 뭐냐면은 이게 그냥 소품이에요. 그 실용성 일도 없어. 그냥 인형이에요. 어, 어디다 쓰지? 그 제가 자는, 어, 침대 머릿맡 위에 두고, 어, 둘게요.